네, 안녕하세요. 전용우 수의사입니다. 네, 오늘은 말목장을 좀 소개해 드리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아, 여기는 경기도 이천에 있는 송암목장이라고 하는 곳이고, 사실 어, 그냥 단순한 말목장이 아니고 저희 병원이 이곳에서 십 년이 훨씬 넘는 기간 동안 이 병원이 위치해 있었던 그 목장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저희가 애틋하게 생각하는 목장이기도 하고, 또 병원에서 현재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밖에 떨어져 있지 않아서 저희가 매일매일 그 진료를 하는 그런 목장이라 한번 소개도 해드리고, 어, 여러분들한테 뭐 도움이 되는 그러한 게 있을 수 있어서 한번 같이 좀 보고, 예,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한번 가서 보시죠. 음. 네, 송암목장에 처음 들어온 모습이에요. 제가 나오는 것보단 없는 게 영상 보는 게 더 낫겠죠? 네. <laughs> 어, 목장이 이십 년이 넘은 곳이라 나무들이 정말 크고 높이 많아요. 네. 네, 이쪽이 마방이 있는 동이고요. 아, 오른쪽에 초지 보이시죠? 네. 사실 저 멀리 있는 나무들 그 건너편에도 다 초지들이 많아요. 네. 그리고 왼쪽을 보면 이제 아, 워킹머신이 있습니다. 네. 이곳은 경주마를 생산하는 목장이기도 하고, 또 그 서울경마장에서 이제 경주를 뛰면 말들이 휴양을 오는 휴양소이기도 합니다. 어, 이쪽으로 내려오면 예, 워킹머신도 보이고요. 네, 워킹머신은 이렇게 지금은 말들이 운동이 끝난 시간이라 저 파란색으로 막 감아놓은 거 보이시죠? 말들 이렇게 순말과 암말을 교배하는 곳입니다. 네. 자, 조금만 가보면 이곳이 마방인데요. 어, 생긴 지 이십 년이 넘은 곳이라 마방이 아주 뭐 최신식이고 이렇진 않아요. 그런데, 어, 마방이 되게 높습니다. 네, 사 미터, 사 미터 정도 되거든요. 오, 안녕, 안녕, 안녕. 어, 일반 승마장들이 마방 크기가 삼 미터, 삼 미터 정도 되고, 어, 조금 큰 곳이 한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데, 여기는 목장이라 마방을 되게 크게 해놨어요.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말들이 좀 지낼 수 있는 장점은 있어요. 음, 안녕. 자, 이렇게 마방이 있어요. 네. 막 나무로 예쁘게 지어진 그런 마방은 아니지만 말들이 생활하는 데는 별다른 불편함이나 이런 거 없이 지낼 수 있는 목장입니다. 음. 자, 이쪽으로 가보면 저희 수의사들이 진료했던 진료실이에요. 물론 지금도 여기 있는 경주마들을 진료하는 곳이고요. 보정틀도 있고, 이곳에서 저희가 매일 <laughs> 와서 여기 있는 말들을 체크하고 진료해야 되기 때문에 상시 약품들은 여기다가 좀 두고 있어요. 음. 자, 바깥으로 한번 가볼까요? 되게 예쁘죠? 오늘은 진짜 날씨 파랗고 예쁜 것 같아. 지금 이 빨간 지붕 보이세요? 이게 사실 저희 병원이었답니다. 그냥 사무실 하나. 이 병원이 어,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이 옆에, 예, 이 건물로 병원을 옮겼었고, 지금 현재는 이곳에서 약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승용말들도 은퇴를 하기도 하고 어, 쉬기도 하고 하잖아요. 음, 시합 같은 시즌이 끝나면 휴양도 필요하고, 또 어느 정도 뭐 건이나 인대 아니면 관절 같은 게 다치면 예, 쉬는 시간도 좀 필요한데, 그때 목장으로 와서 쉬는 것도 좀 좋은 방법이라 생각을 해서 송암목장을 좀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. 이곳에는 몇 마리의 승용마가 여기 지내고 있는데, 지금 뭐 은퇴를 해서 여기서 남은 여생을 보내고 있는 말들도 있어요. 자, 한번 그 친구들을 보러 가볼까요? 자, 이쪽은 초지로 가는 길입니다. 아, 안녕. 아, 저기 보이시나요? 두 마리? 네. 이 친구들은 여기서 꽤 오랜 시간 <laughs> 살았던 친구예요. 예, 웜블러드 친구들인데, 예, 같은 마주님께서 예, 이제 운동을 은퇴를 하고 말들이 좀 편안하게 보냈으면 좋겠다 해서 이 목장에다가 위탁을 맡겼어요. 얘네들은 평생 이곳에서 예, 삶이 마감하는 날까지 지냅니다. 지금 각자의 방목장이 있는 거예요. 늘 이 방목장 두 개는 이 한 마리씩 서로 차지하고 있어요. 음. 아, 여기를 보면 아, 경주마를 생산하는 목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네. 망아지들이 이곳에 있어요. 한 십만 평이 넘는 목장이라 초지가 정말 넓습니다. 그래서 어, 마방에서만 계속 있는 것보단 몇 개월 정도씩은 이렇게 어, 초지로 나와서 생활하고, 손상이 있는 말들은 예, 방목장에 나와서 치료도 좀 받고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
자, 옆쪽으로 가볼까요? 방목장은 아, 끝이 없어요. 너무 넓어요. 저 뒤에 있는 나무들 있는데도 다 방목장이에요. 네. 네. 이곳의 장점은 뭐 최신식의 시설은 아니지만 이 방목장이 아닐까 생각해요. 그래서 늘 말들이 어, 낮 시간에는 밖에 나와 풀 뜯고 또 운동도 필요하기 때문에 워킹머신에서 운동하고, 좀 성격이 칼칼한 말들도 목장에 오면 좀 많이 느긋해져요. 네, 저희가 보면. 그래서 아, 괜찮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네. 목장 측에다가 얘기하면 승용마 친구들도 방목장에 나와서 시간을 보내면서 살 수 있거든요. 어, 안녕. 얘네 둘은 친구라, 네, 서로 꼭 같이 있어요. <laughs> 많이 착해졌어요. 네. 음, 안녕. 이 공간을 쓰는 게 얼마나 행복하겠어요, 낮 시간에. 음, 안녕. 다시 돌아갈게. 음. 네, 목장은 승마장보다는 관리비가 저렴한 게 장점이고, 또, 음, 이 방목지가 가장 큰 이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네. 그리고 보통 승마장들이 워킹머신을 가지고 있진 않은데 여기는 경주마들이 오는 곳이라 워킹머신과 트레드밀 시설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필요하면 그 운동들도 할 수 있어서 네, 하나의 큰 장점이라 생각을 해요. 네. 아, 그리고 말씀드린 가장 큰 좋은 점은 저희 병원이 <laughs> 바로 옆에 있어서 어, 뭐 치료나 이런 것들이 필요할 때 뭐 왕진 비용이나 이런 것들도 없이, 예, 늘 가까이에서 가장 빨리 진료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좋은 메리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<laughs> 또 목장 자체에서 어, 수송차나 이런 것도 가지고 있어서, 예, 자체 수송이 가능하니까 혹시나 아, 아, 내 말도 좀 몇 개월 쉬고 싶다, 뭐 아니면은 남은 삶을 은퇴를 하고 좀 보낼 곳을 찾고 있다, 이런 분들은 어, 연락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유튜브 설명란에다가 이 목장 담당자님의 전화번호를 좀 적어 놓을 테니까, 예, 연락하셔서, 예, 말들한테 방목장에 있는 것, 있는 것을 좀 선물을 해주고 싶다 하는 분들은 네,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어, 아, 네, 목장 구경 잘 해보셨어요? 네. 말목장은 다른 소나 뭐 돼지 축사 이런 데에 비해서는 공간이 많이 필요해요. 땅이 방목지를 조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오면 마음도 봤을 때 많이 편해지고 이런 게 좀 있습니다. 네. 아, 지금 이제 날씨도 무더위가 지나가고 좀 이게 선선한 가을이 오고 있는데, 그래서 풀 상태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목장도 예쁘고. 예, 그러면 네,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고, 네, 안녕히 계세요.